나 혼자 좀비 아포칼립스 하고 있잖아. 나 어디로 가야 돼? 좌표? 좌표요? 좌표는 게 마이 에프 삼이었나? 잠시만요. 아니 너무 먼 곳, 너무 먼 곳에다 준비해주신 거 아니에요? 마이너스 구십구면은. 강하게 키우시는구나. 아 잠깐만. 나 가다가 뒤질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. 친구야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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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한 번만 살려줘 한 번만 살려줘. 그자. 좆됐네. 꺼져. 살려줘 제발. 왜 이렇게 많이 해? 야 잠시만 이거 뭐야? 나 혼자 좀비 아포칼립스 하고 있잖아. 너무 암울하다. 야 비까지 온다. 이번에도 죽으면 운영진분들 아유 저 새끼 진짜 개무능하네 이러고 구하러 와주시는 거 아니야? 잠시만. 아 깜짝. <laughs> 왜 저 혼자 마크로 공포 게임하고 있는 거죠? <laughs> Z는 뭐지? 오른쪽 왼쪽인가? 어 깜짝! 어 깜짝! 어 깜짝! 아, 아 너무 놀랐어. 잠시만.
아, 제가 열심히 불렀답니다.
아 정말요? 아 어머.
<laughs> 에이나님 혹시 손 들어오셨을 때 손에 종이 없으셨나요?
아
잃어버렸나? <laughs> 아니면 아, 죽으셨구나.
아까 죽기는 했거든요. <laughs>
변경하시기 전에. <laughs> 이름 변경이 안 돼 있어서 변경 도와드리려고 열심히 옆에서 불렀는데 땅 모세의 기적처럼 바다를 가르고 <laughs> 건너시고 계셔서 제가 옆에서 뒤에서 게다가 열심히 따라가고 있은 지 한 삼 분 정도 됐는데 안 돌아보시더라고요.
네. 맞습니다. 아, 아.
그래서 제가 정말 <laughs> 어떻게 할까 놀랄 텐데 라고 하다 결국 모습을 보여버렸다는 슬픈 <laughs> 이야기가 있습니다.
아, 선생님, 제발. 음, 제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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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아, 왜, 왜, 어떤 새끼야. 야, 미친 새끼야. 아니, 나 여기 지금 오면서 한 번도 다른 사람을 그 서버 대표분은 만났는데 그분은 이제 <laughs> 내가 바보여서 그분을 소환했지만 어 그거 말고는 다른 분들을 한 번도 만나지를 못해가지고 빨대고 뭐고 지금 나 너무 외롭다 얘들아.
아유, 저 새끼 진짜 개무능하네 이러고 구하러 와주시는 거 아니야?
얘들아 진짜 고치가 고치가 눈앞이야. <gasps> 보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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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 아, 안녕하세요. 드디어 나 사람 만났어 얘들아. <laughs> 거점 아 그런가 보다. 그럼 나도 일단 나무 캐고 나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것 좀 일단 얻자 우리. <laughs> 나 지금 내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게 단 하나도 없어. 얘들아 이거 내 스킨 귀엽지? 원래 오리지널 의상으로 만들고 싶었는데 디자인 너무 복잡하다고 바꾸다 했어. <laughs> 잠깐만, 실화냐? 나 지금 꿈꾸고 있는 거 아님?